그리고 가온칩스가 또 올랐었죠. 어제, 오늘 3%, 어제 10% 해가지고 그랬었는데, 요거는 전저점에서 나왔었던 방식이었어요. 거래량은 없었는데 추세를 돌려놨다. 그리고 저점 거래량이 좀 붙었다. 그래서 나왔었던 시기가 날짜가 7월 6일부터 드렸습니다. 7월 6일 요때부터 드렸어요. 그래서 가온칩스는 여기서 그냥 바로 가겠거니 하고서 드린 건데, 왜냐하면 이것도 지금 뭐 처음에 상장했었던 건 여기고 비슷한 가격대에서 거래량 수급이 다시 들어오거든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여기 윗꼬리를 달았으니까 괜찮다. 박스를 만들어내고 있구나. 큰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박스가 되는 거거든요. 여기까지 또 왔다 갔다 했다. 근데 지금 저점을 찍은 이후에 기술적 반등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. 거래량이 없으면 모르겠는데 거래량이 있거든요. 거래량에서 반등이 나와서 기술적 반등할 수 있는 정도가 피보나치 0.38, 그러니까 0.5까지 바라지도 않아요. 0.38까지만 오른다. 이거 다른 종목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요렇게 거래량이 나오면 다 비슷하게 써먹을 수 있어요. 0.38까지 오르는 게 그게 하필 또 상한가예요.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면 좀 웃긴데 좀 건방져 보일 수도 있어요. 요거는 상한가가 갈 수 있다고 드린 종목이에요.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손절은 짧았다. 그래서 뭐 당시에 드렸을 때 당시에 오전 9시 18분에 드렸고 7월 6일 날 그날 당일날 9%까지 올라갔다가 도로 내렸고 다시 나왔어요. 그래서 다시 나온 시점이 월요일이었나요? 월요일, 어제인가요? 어제 다시 나왔네요. 어제 18일 날. 어제 다시 나왔고 오늘 다시 오르고 있다. 어제도 10% 정도 올랐고 오늘 다시 3% 됐다. 그래서 나온 시점으로 보자면 지금 대략 한 10% 정도가 올랐는데 지금은 분할 매도 조금 하시라. 반 정도 파시라. 만약에 이 종목도 만약에 이제 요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? 아까 이제 그린 요거랑 같은 상황입니다. 지금 요거를 지금 여기 어디께 있다는 얘기예요. 지금 가온칩스의 상황은 여기쯤이란 얘기입니다. 지금 매물벽에 딱 만났어요. 요 안에서 거래가 다 가능은 하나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자리는 요 자리다. 돌파가 나오는 요 주황색 네모칸 자리, 요런 자리가 더 제가 선호를 한다. 요런 거죠. 여기가 본 게임이에요. 여기가 본 게임이고, 다만 지금 여기에서도 작은 전투가 벌어지고 있으니 요것도 수익은 가능했다. 그래서 한 7, 8% 수익 챙겼으니 반 정도 파시고, 여기서 만약에 밀려 그러면 거기서 좀 자르시는 게 좋겠다. 현재 시점에서는 5일선 스탑을 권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지금 캔들, 저기 모바일도 마찬가지예요. 그 HTS도 마찬가지고 MTS도 마찬가지고 캔들에다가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시거나 아니면 캔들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꾹 누르고 계셔 보시면 저렇게 레이어가 뜹니다. 옆에 가격 레이어가 뜨니까 저기에 이동평균선 가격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5일선에, 물론 이게 가격이 바뀌면 5일선이 당연히 바뀌겠죠. 오늘 것까지 평균이니까. 근데 현 시점에서는 5일선이 24,507원이다. 그러니까 대충 24,500원에 스탑 세팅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지금 25,500원이거든요. 즉 가온칩스를 반 파시고 나머지 반은 24,500원에 스탑 세팅하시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어제 산 거니까 지금 수익 실현하시면 되겠습니다.